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민족의 역사도 일반 은총 속에서 성령님께서 주도하신 역사이고요. 한국의 상고사 일반 은총은 구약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도하셨고요. 신약 초기에 기독교 신앙의 전례도 보혜사 성령님께서 주도하셨습니다. 종말 재림 때 일곱영 성령님께서 세계 선교를 주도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이제 에덴 동산 이후, 추방 이후의 역사인데요. 이제 소도의 의미입니다. 이것은 이제 성경에는 도피성입니다. 성의 기능이나 성격으로 보아 소도성이라고도 할 수 있으며 삼신, 산신, 삼시랑과 관계가 있습니다. 소도는 하늘의 제사 지내던 곳으로요, 신성 지역이기 때문에 국법의 힘이 미치지 못하여서 죄인이 이곳으로 도망하더라도 그를 돌려보내거나 잡아갈 수 없었습니다. 자, 이것이 김은수 박사의 주의인데요. 자, 소도는 하늘의 제사 지내던 곳입니다. 바로 노아가 하나님께 제사했던 그 내용과 비교되는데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 에덴 동산과 비교됩니다. 신성한 지역으로요, 에덴 동산과 비교되고요. 보호되는 지역으로 에덴 동산이 천사들에 의해서 보호됨과 비교됩니다. 자, 에덴 동산은 천국의 모형이고요. 새로운 모델로 성전, 교회에 비교됩니다. 자, 소도의 신성성인데요. 이것은 에덴 동산을 지킴과 비교가 되는데요. 자, 창세기 3장 24절에 보시면 이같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자, 마고성에서 추방된 이후의 기록을 보면요, 소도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는 하늘의 제사 지내는 신성한 곳입니다. 이는 에덴 동산에 비교가 되는데요. 자, 에덴 동산은 사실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렇지만요, 타락한 이후에 이곳을 보존하시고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로 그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자, 소도에서 제사를 지냄은 제단, 성전, 교회의 예배와 관련됩니다. 비교가 됩니다. 자, 이사야서 56장 7절에 보시면요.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그랬고요. 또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보면요. 신약성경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자, 에덴 동산은요 보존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과 교통하는 것을 완전히 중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제단, 성전, 그리고 신약시대 교회를 통해서 교통의 통로를 열어 두셨습니다. 소도에서 제사하는 것은요, 바로 이 같은 면에서 성경과 연결됩니다. 자, 마고성 추방 이후에 소도의 보호는요, 범죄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보호하심과 연결됩니다. 자, 이 다음에 그러한 증거들이 그 대표적인 내용들을 소개해 보면요. 자, 아담 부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힙니다. 자, 창세기 3장 21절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즉 하나님께서는 항상 늘 범죄한 아담 부부도 보호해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가죽옷은 보호의 옷이고요. 보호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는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의 예표입니다. 또 죄인인 가인까지도 보호를 하시는데요. 창세기 4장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자, 심지어 동생을 시기하여서 죽인 가인까지도요, 하나님은 보호하시고자 그에게 표를 주셨습니다.
여기에 가인을 위한 보호의 표도 소도와 연결이 됩니다. 자, 도피성을 통한 보호인데요. 그 다음에는요, 민수기 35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자, 소도의 보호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도피성을 통한 보호와도 연결이 됩니다. 이 또한 가죽옷을 통한 보호와 연결이 되고요. 이 모든 내용들 성경과 연결에 대해서 결코 우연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자, 이는 일반 은총 면에서요, 분명하게 성경과 뚜렷한 짝을 이룹니다. 우리 민족의 뿌리가 되는 역사가 창세기의 역사와 일치되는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것은 너무나 의미심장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한국 교회를 사용하시기 위한 준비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요. 그렇습니다. 오랜 과거부터 하나님은 특별한 작정을 가지고 우리 민족의 역사를 주관해 오셨고요. 요한계시록에 예수님 재림의 준비 사명을 주시기 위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마지막 때 선교 국가로서 준비해 오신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특별은총과 일반 은총의 연결성인데요. 자, 특별은총은 구원을 위해 택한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은총입니다. 이는 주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도록 하고 천국 가게 하기 위한 은총입니다. 이 은총을 받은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함을 확신하고 날마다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일반 은총이란 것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내려주시는 은총으로요, 사회, 문화, 교육, 과학, 이러한 사회적인 삶, 일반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은혜를 뜻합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감안하면요, 특별은총이나 일반 은총은 그 목적 자체가 철저히 다릅니다. 그렇지만요, 이 때문에 특별은총과 일반 은총이 상충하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나온 은총이고요, 그 목적에서 차이가 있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다른 한편으로요, 특별은총과 일반 은총은 상호 보완적이거나 연결되는 측면도 많습니다. 자, 예컨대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은 일반 은총의 사실이지만요, 이것으로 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 역사, 구속의 역사를 설명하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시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즉 일반 은총으로 특별 은총의 역사를 설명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드리는 한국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는 일반 은총으로 성경의 특별 은총 구속사와는, 구원 역사와는 그 기록 목적이 다릅니다. 그렇지만요, 이 둘은 상충하지 않고 상호 연결되면서 보완이 됩니다. 특별은총, 성경, 구속사의 구원 역사에 자세히 기록되지 않은 일반 역사의 내용은요, 일반 은총 역사로 확인이 됩니다. 일반 은총의 역사는 그 뿌리와 흐름, 그리고 그 목적의 진정한 의미를 성경, 특별은총, 구속사로, 구원 역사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특별은총과 일반 은총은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역사, 성경에 있는 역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오늘 이제 그 에덴 동산 추방 이후의 역사, 부도지와 성경 창세기 에덴 동산 추방 이후의 역사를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에는요, 황궁의 고통과 아벨의 순교에 대한 내용, 부도지의 내용을 소개해 드리고요. 자, 지금 시대에 되어지고 있는 것들을 또 계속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니엘서에서 알려주는 내용인데요. 구약성경 다니엘서 9장 24절에는 한 왕의 등장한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니엘서 12장 4절에서는 지식의 급증과 교통수단의 발달에 대한 내용이요. 그리고 다니엘서 2장부터 7장까지는 세계 정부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24장에서 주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내용인데요. 첫 번째로 각종 재해와 천재지변이 일어날 것을, 그리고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을 것을, 그리고 불신의 시대가 될 것을, 그리고 가정의 붕괴가 있을 것을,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대거 등장과 그 다음에 복음의 세계의 전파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알려주신 내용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나옵니다. 첫 번째가 교회의 무서운 배교, 배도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불법의 사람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요한이 성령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알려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8절까지인데요. 거기에 내용을 보면은 크게 첫 번째는 세계 정부의 등장이고요. 그리고 짐승의 표의 등장입니다. 이상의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면요. 한 이레, 즉 7년 환란에 들어가기 얼마 전에 이 세상에 일어난 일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각종 재해와 천재지변, 난리와 난리의 소문, 거짓 선지자들의 대거 등장, 가정이 붕괴되고 지식의 급증과 교통수단의 발달이요. 그리고 교회의 배도, 그리고 한 왕, 적그리스도의 등장, 그리고 세계 정부의 구성, 짐승의 표, 칩의 등장입니다. 새로운 화폐, 가상화폐의 등장으로 짐승의 표를 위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기록을 합니다. 자, 이러한 이상과 같은 사건이 현재 시대에 일어나고 있다면요, 마지막 한 이레가 가까이 다가오고 왔음을 알리는 신호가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자, 한 이레 전반기에 일어날 사건들은 전 3년 반 환란 기간 동안에 되어질 일들인데요. 자, 한 이레, 즉 전 3년 반에 <clears throat> 환란이 시작되는 시점으로요, 하나님의 본격적인 심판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은 요한계시록 6장부터 12장까지의 내용이 되고요. 일곱 인의 심판과 일곱 나팔의 심판이 진행되는 내용들입니다.
세계 정부, 그러니까 New World Order가 만들어지고요. 세계 정부의 수장으로 한 왕이 선출이 될 것입니다. 그 내용이 구약성경 다니엘서 2장부터 7장까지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옵니다. 이 왕은 여러 나라들과 한 이래 7년 동안 굳게 언약을 맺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다니엘서 9장에 나오고요. 이 왕이 마지막 시대의 적그리스도가 되고요. 불법의 사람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9장과 요한계시록 13장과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두 증인이 등장을 해서 1260일, 즉 3년 반 동안 예언을 하다 죽임을 당해서요. 3일 반 만에 부활하여 구름을 타고 승천할 것입니다. 이 내용이 요한계시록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11장 3절에 보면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잠깐이지만 평안과 안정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과 요한계시록 6장 1절과 2절이 나옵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에서 3절을 보시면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또 요한계시록 6장 1절 2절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자, 일곱인의 심판과 일곱 나팔, 그 심판을 통해서요, 무서운 전쟁, 기근, 사망 등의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6장부터 12장까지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배도가 더욱더 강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부터 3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자, 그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마라. 먼저 배교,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자, 이 배도 현상은요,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고요, 세계 정부 구성과 맞물려 일어나는 현상으로 그동안 진행해왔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등의 대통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회 현상과 같이 배도가 진행되기 때문에요, 성경적인 지혜와 총명을 갖지 못하면 배도 현상을 알 수 없고 볼 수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지금 우리 시대에 지금 코앞에 그런 일들이 닥치게 됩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시면 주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나갑니다. 사도 바울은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다가 제자들을 따로 모아서 이태 동안 두란노 회당에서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로 하여금요, 비상한 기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또 한편으로 제사장의 일곱 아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지만요, 귀신은 그들이 예수님과 무관한 자임을 알고 오히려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합니다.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 소식이 알려지자요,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했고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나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 문화와 미술이, 마술이 흥왕하던 에베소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곳에는 반대와 저항하는 자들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은 제자를 따로 세워서 두란노 학당에서 2년 동안 날마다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영적 권세를 주셔서요, 기적을 행하게 하시고 복음이 더 힘있게 증거되도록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도 바울처럼 악한 세대를 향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 열매를 맺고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환경이 와도 물러서지 않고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데 내 주 앞에 이 적은 것 거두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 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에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너그럽게 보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